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실방 하려고 합니다. 오늘은 버드리님의 재방 틀어드리고자 합니다.
내 끈산 노롭고 힘들어하네. 벌겋게 힘들어하네. 세월 태고 길게 둔 구름 한 조각, 하얀 구름 한 조각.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잔을 비우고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세월 전에 화당에서 쉬었다 가세. 여러분 쉬었다 가세. 늙은 속 긴 하루를 힘들어하네. 옥매하며 힘들어하네.
삐딱하게 날아가는 저 산 비둘기 가지 끝에 하루를 접네. 여보게 우리 쉬었다 가세. 남은 얘기 다 하고 가세. 가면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가면 어때 저 세월 가면 어때 이 청춘 저녁 깔린 뒷마당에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여보게 쉬었다 가세. 어, 가사를 들으니 어, 진짜 어, 세월은 세월대로 가라 하고 어, 우리는 그냥 세월 비껴 어, 이렇게 재미나게 살다가 가면 그만인 것이요. 어, 진짜 충격이었습니다. 그렇게 건강하시던 김신부님도 어, 그렇게 갑니다. 어. 재산이 어마어마하다 합니다. 어. 그거 안 쓰고 힘들게 모아갖고 죽을 때 어차피 관 속에 들어가. 어. 수의 하나 걸치고 가는 것뿐인데.
뭘 그렇게 아둥바둥 사는지. 그래서 저는 그렇게 안 살기로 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일, 바로 이, 이 무대에서 본무대처럼 가수들이 와가지고 막 우왕 막, 막 조명이 막, 막 화려하고 그런데 말고 이 초라한 무대라도 응, 이 무대 위에서 공연하다 죽는 게 내 소원입니다. 어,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이거밖에 없고 내가 제일 행복할 때가 공연할 때니까. 어, 그 여러분들이 있기에 저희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없으면 저희는 진짜 족도 아니에요. 응, 진짜로. 응. <laughs> 앞에 말은 좋았는데 지스라 씨발 그냥 이 조동이가 그냥 걸레를 물었는지 지랄하고 염병하네 진짜 아주 그냥. 응, 응. 자, 아무튼 자, 두 번째 곡으로 또 우울한 노래 있으니까 신나는 노래도 하고 어, 또 열심히 어, 버드리의 또 특기를 살려서 어, 열심히 어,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겁나게 빵빵 뛰고 그러는데 씨발 왜 이러면 살이 안 빠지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진짜로. 아우 짜증나. 어. 자, 갑시다. Let's go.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 너도 못 잠그는 정량지 않은 자리들이 눈물방울 펑펑 흘려 뛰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